안녕하세요. 여기는 청담동이고요. 오늘 제가 갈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오리 보이시나요? 캐릭터에서부터 벌써 맛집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사전 정보가 전혀 없는 상태로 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가게에 들어갈 때까지 전혀 분위기를 예상을 못했습니다. 실제 분위기 잠깐 느끼셨나요? 분위기를 다 반영을 못하지만 오늘의 제 배경음악은 요런 분위기로 가겠습니다. 전체적인 음식점 분위기뿐만 아니라 냅킨이 놓여진 모양 그리고 그 위에 오리까지 정말 음식점의 센스가 돋보입니다. 이렇게 접혀져 있는 종이가 바로 메뉴판이고요. 뭔가 중요한 문서를 펼치는 느낌입니다. 메뉴판 왼쪽에 면 덕후 메뉴, 면 요리가 있고요. 런치 한정 메뉴도 있고 우측에 요리 메뉴가 있습니다. 요리 덕후 메뉴라고 써있네요. 자, 이제부터 주문한 요리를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온 그린빈 볶음입니다. 쯔란갈비 튀김이고요. 여기 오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다 시켜서 드시는 것 같습니다. 백산육이라는 음식입니다. 보이차를 넣고 삶은 돼지고기를 오이에 말아 마늘 소스에 찍어 먹는 북경지방 수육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유린 오징어라는 음식이고요. 갑오징어와 꽈리고추 튀김입니다. 드디어 베이징덕이 나왔네요. 베이징덕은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고요. 다시 먹기 좋게 잘라서 가져다 주셨습니다. 네, 영상만 봐도 뭔지 아시겠죠? 계란 볶음밥입니다. 네, 다진 새우를 빵 사이에 넣고 튀겨낸 멘보샤. 예, 여기서는 면포화라는 메뉴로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나온 우육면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음식을 맛있게 먹는 사람이지 음식을 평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맛있게 먹은 음식들 그리고 즐거운 일상을 공유하는 영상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